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앙헬레스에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 H2 고깃집이 매매로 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변을 보시면요, 여기 앙헬레스 메인 도로고요. 여기 CNC 마사지 있고, 여기 하나미 JTB 근처에 있는 하나로 마트도 있고요. 제일 중심가에 있는 식당가고요. 여기 이제 간지 JTB도 있고요. 여기인데요. 여기는 이제 지금 현재 이제 보증금이 5천에 고깃값이 냉동 창고에 3천만 원씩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증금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한 달 선불, 두 달 deposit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 보증금에 들어가 있는 게 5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시설 투자비에 5천 해갖고 약 1억 5천에 지금 매매가로 좀 나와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층이고요. 들어가서 보시면은 다 이렇게 이제 세팅을 다 해놓고 영업 종료를 했던 좀 안타까운 식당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모든 시설이 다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테이블 수도 많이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시설이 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주방, 그리고 이제 냉장고까지도 좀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반찬 담을 수 있는 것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가 카운터고요. 카운터 옆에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이렇게 숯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직원들 관물대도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여자 화장실입니다. 네, 여자 화장실까지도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이제 주방이고요. 주방, 이렇게 주방 시설도 다 돼 있습니다. 모든 집기까지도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주인분한테 얘기를 들어봤더니 여기를 세팅하고 일주일, 개업하고 일주일도 안 돼서 문을 닫았다. 개인 사정 때문에 문을 닫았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도 꽉꽉 채워져 있고요. 여기 이제 고기 냉장고, 숙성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냉장고 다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하구 12개 하구 또 있고요. 반찬 담는 것부터 해서 모든 게 지금 다 세팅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옆쪽으로도 또 다른 이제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숯불 키는 공간까지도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한국에서 갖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는 이제 앙헬레스에 위치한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모든 게 세팅이 되어 있고 보증금이 5천에 고유가 3천, 그리고 권리금이 7천입니다. 아까 멘트에는 5천이라고 했는데 7천이라고 해가지고 총 1억 5천을 주인분이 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촬영 한번 와봤고요. 모든 시설이 다 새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